프리스타일 하는데 음악을 어떻게 들을지 어떻게 표현할지 고민되신다면 단순화시켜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크게 점과 선, 그리고 디테일 세 가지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점은 쉽게 비트, 그것도 메인 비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그냥 정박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선은 말 그대로 라인입니다. 멜로디가 될 수가 있고 화음, 다양한 세션들, 만약 그런 게 없이 비트만 있다면 비트와 비트를 잇는 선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디테일은 점과 선의 개념보다 좀 더 자세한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를 구분해서 음악을 듣고 표현할 건데요. 점은 쉽게 발동작 혹은 팝으로, 선은 웨이브나 롤 같은 연결이 가능한 움직임, 그리고 디테일은 오늘은 손가락을 써보겠습니다. 먼저 점을 찍는다 생각하고 편안하게 비트를 탑니다. 발을 구르면서 방향도 바꿔가며 적응이 되면 강하기를 조절하기도 하고 좀 더 다른 비트도 표현해보세요. 다음은 선으로 음악의 멜로디 라인을 이어가며 마치 음악을 본다고 생각하시고 그려간다는 이미지로 하면 좋을 것 같네요. 디테일은 보다 작게 들리는 소리나 지금까지의 점과 선으로 표현했던 것들을 정교하게 잡아간다는 이미지로 해주세요. 이렇게 점, 선, 디테일을 연습해 보시고 이것들을 적절히 섞어가며 연습해 보세요. 때론 점과 선, 그리고 선과 디테일을, 아니면 세 가지를 모두 섞어가면서 추시는 거죠. 이것을 멀티 댄싱이라고 합니다. 보다 자세한 점은 인스타나 유튜브를 통해 댓글이나 디엠 주셔도 되고요. 직접 수업에 참여해 주시면 더욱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